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연입니다. 오늘은 이모가 준 크리스마스 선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열어볼게요. 뭐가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이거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거지? 조립해야 되는 것 같은데 지우개 이거? 자, 이렇게 천에다는 다 안 잡히지만 대충 요 정도가 있습니다. 일단 한 개씩 다 뜯어볼게요. 참고로 완전 조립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 아니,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잠깐만요. 설명서가 안 들어있는데? 이모, 설명서가 없어.
조립을 다야.
조립을 해야 되는데.
설명서 없이도 조립할 수 있는 거 아닐까?
난 좀 몰라. 이럴 때 아빠가 있어야 되는데. 이건 조명인 것 같아. 나사도 필요한 것 같아, 이제. 조정할 설명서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조정하는지도 몰라고. 근데 지금 큰일을 낸 것 같은데요. 설명서가 없어요. 그냥 이거 조립. 그냥 뭐 조립하라고 설명서가 안 들어있으면 좀 아니다, 이건 좀. 그리고 참고로 이거의 정체, 이 선물의 정체는 조명 달린 삼각대입니다.
저 처음에 이거 보고 저 아이패드 거치대인 줄 알았는데 핸드폰 거치대. 저 사실 지금도 제 그립톡을 빼는 거거든요. 한쪽에 제가 이렇게 그립톡 또이가 있습니다. 귀엽죠? 해. 아니, 지금 조립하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 제 뽁뽁이 ASMR 하고 해볼까요? 한번 제가 시작. 이거 촉감이 좋네요, 아주. 촉감 아주 좋습니다. 아유, 여러분들 이거 진짜 소리 대박인데요.
이모가 일단 대충 했어.
오케이.
나중에 집 가서 아빠한테 잘 해달라고.
자, 여러분들 이거 소리가 진짜 이거 레전드입니다. 이거 이번엔 비닐봉투 ASMR 엄청 길어서 카메라에 안 잡혀요.
됐다.
자, 여러분 이렇게 ASMR 놀이를 하는 순간 삼각대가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한번 확인해볼게요. 딴. 짜자자자잔. 여기 삼각대인데 아주 예쁜데, 자, 이게 조명입니다. 이게 핸드폰 이렇게 거치는 거치 한번 지금 해보겠습니다.
거치됐다! 여러분, 거치를 했는데요. 지금은 일단. 자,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날 안녕!